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업로드를 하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삶이 무미건조하고 재미가 없어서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싶어서 검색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인생이 무의미하게 느껴질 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하고 질문을 던졌더니 여섯 가지 이야기를 해주네요. 혹시 살면서 무료하다고 생각하는 시간이 있다면 잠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첫째, 소소한 즐거움 발견하기. 큰 의미가 없어도 괜찮아요. 맛있는 음식, 좋은 음악, 따뜻한 햇살 같은 작은 것들 속에서 순간의 즐거움을 찾아보세요. 이걸 하면 기분이 조금이라도 나아질까라고 생각하면서 시도해보는 것도 좋지요. 둘째, 누군가와 연결되기. 가족, 친구, 심지어 낯선 사람과의 대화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인간관계가 힘들다면 반려동물이나 자연과의 교감도 좋아요. 셋째, 새로운 경험 해보기. 여행, 새로운 취미, 운동, 책 읽기 등 평소 하지 않던 걸 시도해보면 의외로 삶을 활력소를 찾을 수도 있어요. 완전히 새로운 환경에 가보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넷째, 자신을 돌아보기. 인생이 무의미하다고 느끼는 이유가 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일기 쓰기, 명상, 심리상담 등을 통해 내 감정을 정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다섯, 남을 돕기. 봉사활동, 작은 선행, 친절한 행동을 하거나 나 자신의 가치를 다시 느끼게 해줄 수 있어요. 나로 인해 누군가 조금이라도 행복해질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여섯, 무의, 무의미함을 받아들이기. 사실 인생 자체가 꼭 거대한 의미를 가져야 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살아가는 것 자체가 의미일 수도 있어요. 오히려 무의미함을 인정하면 부담 없이 더 가볍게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인생이 무의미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위에 여섯 가지 중 마음에 드는 방법을 선택하셔서 한번 도전해 보세요. 조금은 마음이 편해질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렇게 글을 쓰면서 저 자신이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감사합니다.